5월 건강관리법 봄의 끝자락, 여름의 문턱에서 몸을 지키는 지혜. 5월은 사계절 중 가장 화창하고 기분 좋은 달로 손꼽히지만 그만큼 건강관리에 있어 놓치기 쉬운 함정도 많은 시기다. 낮 기온은 초여름처럼 오르고 아침 저녁은 여전히 쌀쌀하며 미세먼지 황사 일교차 야외 활동 증가 등 다양한 변수들이 건강에 영향을 준다. 나른함, 호흡기 질환, 피부 트러블, 소화 문제, 불면증, 면역력 저하까지 겉으론 평온해 보여도 몸 안은 예민해질 수 있는 시기인 것이다. 이번 영상에서는 5월이라는 계절의 특징을 기반으로 일상에서 쉽게 실천 가능한 맞춤형 건강관리법을 소개한다. 1. 일교차주의 체온 조절이 면역력이다. 5월은 하루 일교차가 10도 이상 벌어지는 날이 많다. 아침에는 쌀쌀하고 낮에는 한여름처럼 더워지는 이 변화는 면역 시스템에 큰 부담을 준다. 특히 어린이, 노약자, 만성질환자에게는 감기나 기관지염, 몸살로 이어질 수 있다. 건강 팁. 외출 시 얇은 긴팔 재킷이나 카디건을 준비하자. 아침 공복 외출은 피해 체온이 오르고 나서 나가는 것이 좋다. 미지근한 물로 샤워해 체온의 급격한 변화에 적응시키는 것도 효과적이다. 체온이 떨어지기 쉬운 목, 손목, 발목은 꼭 따뜻하게 보호할 것. 2. 황사미세먼지 보이지 않는 적과의 전쟁. 5월은 중국발 황사와 국내외 미세먼지가 빈번하게 유입되는 시즌이다. 이로 인해 기관지 염증, 천식, 알레르기 비염, 결막염 같은 호흡기 증상이 급증한다. 실외 활동이 많아지는 계절이지만 공기질에 따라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 건강 팁. 미세먼지 농도 나쁨 이상일 땐 야외 운동을 피한다. 외출 시에는 KF80 이상 마스크를 착용하고 귀가 후 반드시 세안 및 코 세척 양치질을 한다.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되 필터는 반드시 주기적으로 교체할 것. 식이로는 도라지, 배, 미나리, 브로콜리가 호흡기 건강에 좋다. 3. 봄철 피로감 춘곤증 vs 면역력 저하. 5월에도 여전히 춘곤증을 호소하는 사람이 많다. 하지만 단순히 나른한 것을 넘어 비타민 결핍, 수면 부족, 수분 섭취 부족, 저강도 스트레스 누적이 원인일 수 있다. 특히 실내외 온도차가 클 경우 우리 몸은 이를 조절하느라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된다. 건강 팁. 점심 이후 1520분 가벼운 낮잠은 피로 회복에 효과적이다. 비타민 B군이 풍부한 달걀, 현미, 견과류, 돼지고기, 콩류를 식단에 포함시킨다. 카페인 섭취는 오후 2시 이후 줄이고 하루 2L 이상의 물을 섭취한다. 몸이 나른하더라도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스트레칭과 걷기 운동을 추천한다. 4. 알레르기주의 꽃가루, 진드기, 벌레. 5월은 꽃이 만개하고 식물이 생장을 시작하는 계절이다.
이로 인해 꽃가루 알레르기가 심해지고 특히 비염이나 아토피 피부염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증상이 악화될 수 있다. 또한 진드기, 모기 등 야외 해충에 의한 피부 트러블도 늘어난다. 건강 팁. 외출 후 반드시 손발 얼굴을 씻고 옷은 실외에서 털어야 한다. 창문을 열기 전 공기질 체크, 꽃가루 농도가 높은 날은 환기를 최소화. 모기나 진드기 예방을 위한 기피제, 긴 옷 착용도 권장. 자극받은 피부엔 시카 성분 마데카소사이드 등의 제품으로 진정시켜줄 것. 5. 피부관리 건조함에서 자외선으로. 5월은 자외선 지수가 급격히 올라가는 시기다. 특히 자외선 어는 창문을 뚫고 들어오며 피부 속 콜라겐을 파괴해 잔주름과 탄력 저하를 유발한다. 또한 봄철 바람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피지선이 활동을 시작하면서 트러블도 생기기 쉬운 시기다. 건강 팁. 자외선 차단제 SPF 30 이상, PA 이상은 실내외 상관없이 아침에 바르고 외출 시 23시간마다 덧바른다. 세안 후에는 수분 토너 히알루론산 세럼 보습 크림의 3단계 수분 케어. 목, 손, 데콜테 등 자외선 노출 부위도 동일하게 관리할 것. 마스크팩은 주 23회 비타민C나 알로에 성분이 들어간 제품 사용을 추천. 6. 수면과 멘탈 관리. 낮이 길어지는 계절의 함정. 5월부터 본격적으로 낮이 길어지기 시작하면서 생체 리듬의 흐트러짐이 나타날 수 있다. 이는 밤잠이 늦어지거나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원인이 되며 결과적으로 우울감, 집중력 저하, 소화불량을 유발한다. 건강 팁. 수면 시간은 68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며 가능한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루틴을 만든다. 스마트폰, TV, 밝은 조명은 잠들기 1시간 전에는 피한다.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일상 속 루틴을 만든다. 이에 산책, 일기 쓰기, 명상, 좋아하는 취미 활동 등. 멜라토닌 분비를 돕는 트립토판 우유, 바나나, 견과류 섭취도 도움이 된다. 7. 5월 식탁 제철 식품이 최고의 건강식. 5월의 제철 식품은 해독과 면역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된다. 봄나물, 제철 과일, 생선을 균형 있게 섭취하면 체력 회복과 피로 해소에 효과적이다. 추천식품. 냉이, 달래, 쑥, 미나리간 해독, 피로 해소. 딸기, 오디, 매실 항산화, 피부 미용. 광어, 도다리, 멸치 단백질과 오메가3 풍부. 녹차 미세먼지 해독, 항염 효과. 아스파라거스, 토마토 면역력 강화. 식사 시에는 기름진 음식 줄이고 채소 중심의 식사를 유지하는 것이 피로감과 체중 증가 예방에 효과적이다. 마무리. 5월은 여름을 준비하는 전환점. 5월은 봄의 끝자락이자 여름의 초입이다. 이 시기의 건강관리는 단기적인 컨디션 관리뿐 아니라 다가올 더위에 대비한 사전 준비라는 점에서 중요하다.
체온, 공기질, 수면, 수분, 자외선 등 작은 요소들을 일상 속에서 챙기는 습관이 쌓이면 계절 변화에 흔들리지 않는 강한 면역력과 정신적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건강관리법을 참고해 다가올 여름을 보다 건강하게 맞이하시길 바란다.